백팔십 번. 자, 이런 문제를 풀 때는 A가 B에 그러면 사가 틀림없이 여기에 얘나 얘 둘 중에 누군가가 사가 되어야 되겠다 해서 출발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A 플러스 일이 사가 될 수 있어. 그럼 A 플러스 일이 사라면 A는 삼이네요. 그쵸? 그러면 A가 삼이 들어가면 이네? 아, 그러면 뭐야? 어, 바로 찾았네, 일단. 음. 근데 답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 나올 수도 있으니까 멈추지 말고 또 찾아봐야 돼. 삼 에이 마이너스 팔이 사일 수도 있어. 그럼 넘기면 삼 에이는 넘어가면 십이, A는 사네. 그러면 여기다 A에 사를 넣어. 그러면 얘는 최종적으로 B는 영, 이, 오, 사 요렇게 되고, 그러면 지금 내가 A를 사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갖다 넣으면 뭐야? 삼이네? 그러면 A는 삼하고 사야. 근데 삼이, 삼이 없네. 그치? 아하, 그래서 사는 안 되겠군요. 그래서 A는 삼, 이와 같이 찾아줘야 됩니다.